자, 오늘은 어, R1000R 엔진 오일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어, 엔진 오일은 모튤 칠일공공 십 더블유 사십으로 교체할 거고, 삼백 브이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오일 필터는 해영 오일 필터 에이치와이 공공공이 국산품인데 이제 단종됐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제품으로 나온다 하던데 일단 이걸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받이, 토크렌치, 일반 렌치도 하나 준비를 했고요. 오일을 담아서 이제 넣으려고 큰 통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 리터짜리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예열. <laughs> 이게 한 삼 분 정도 그거를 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시동을. 어? 뭐야, 왜 이래? 기어가 들어갔나? 어씨, 맙소사. 배터리가 가-, 나갔나? 뭐야, 왜 이래? 다시. 어어. 배터리 나갔다. 이씨! 아, 맙소사. 아, 됐다, 됐다. 아, 깜짝이야. 됐다, 됐다. 아. 자, 일단 이렇게 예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정도. 환풍기를 켜야겠는데? 자, 환풍기. 잘 돼 있죠? 환풍기. 팔십! 어, 야, 환풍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오일창. 여기에 다시 오일이 차야 되니까 이게 다 차면 이제 빼고 하면 되겠네. 자, 이쪽에 카울을 떼야 되거든. 근데 이 카울을 어떻게 <laughs> 떼는지 내가 모르겠단 말이야. 예열하고 식을 동안 떼는 거지. 어? 아니다, 뗄 수 있다. 야, 이 정도야 뭐 충분하지. 자, 일단 한번 빼봅시다. 요거 풀고. 근데 얘를 내가 어디 어디 떼는지 모르거든. 일단 떼보자. 어, 여기는 왜 이렇게, 아씨, 되게 튼튼하게 박아놨네. 이게 저쪽 두 개가 연결 묶여 있잖아. 아, 뜨거라, 씨. 저걸 어떻게 빼지? 야, 이거 어떻게 탈거하냐? 요걸 빼야 되는데 어떻게 빼는지 모르겠네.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어, <laughs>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탈거하니? 아, 됐어, 됐어. 뺐어, 뺐어. 아, 빼는 방법 알았다. 됐어. 아, 뺐어, 뺐어.
왜 이렇게 튼튼하게 박아 놓은 건데? 야, 이거 거의 카울을 다 뜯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 램프도 빼야 되나 혹시? 괜히 했나? 맡길 걸 그랬나? 사장님한테 맡길까? 옆에. 와, 씨야, 이거 딴 사람들 어떻게 뗐지? 벌써 한시인데. 아, 됐다. 와. 야, 야, 탈거하는데 몇 분 걸렸냐? 삼십 분 걸렸나? 탈거. 요 옆에 잘 빼놓고. 자, 그리고 엔진 오일을 빼봅시다, 이제. 자, 이제 엔진 오일을 빼봅시다. 자, 놔두고. 뭘 풀, 아, 요거. <laughs> 위쪽을 살짝 풀어주고. 오씨, 진호, 카메라 한 번 잡아줘. 와, 미쳤다. 왜 이렇게 세게 박아놨대? 어디 있어?
<laughs> 내한테 물어보면 안 와. <laughs>
어, 어디 있지? 아, 아, 여기 있다. 아휴, 십칠 밀리미터 소켓 끼우고 쪼는 거 맞지? 쪼는, 이게 쪼는 거, 이 푸는 거. <laughs> 어, 잠깐만, 십칠 맞나?
반대로 아이가.
아니,
이게 시계 방향 아이가. 어, 뒤에 푸는 거가.
어, 왜냐면 밑에서 위로 풀잖아.
아.
풉니다. 우와, 씨, 야, 씨, 다 열렸어. 에이치피.
야야야, 그 차잖아. 뚜껑 빼야 되는데.
아, 결국, 야, 씨. 아, 이걸 살짝 풀어놓고 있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 난리 났다, 지금. 자, 이제 엔진 오일을 넣어봅시다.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나오네. 신기하네. 으쌰. 엔진 오일은 한 삼천백 정도 필요하다니까 일단 세 통, 세 통을 넣겠습니다. 삼천, 삼천백 정도 넣으면 된다고 설명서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세 통 하니까 삼천이백, 이것만 넣어도 되겠는데? 삼천이백 정도 됩니다. 삼천이백. 그리고 오일 필터. 오케이. 오일 필터 안에 고무 가스켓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필터, 필터에도 조금 넣어줄게요. 엔진 오일 필터에. 오케이. 자, 이제 오일 필터에 적당히 채운 오일을 여기를 발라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적당량을. 안에 있는 거 해도 되나? <laughs> 적당히 주변에 골고루 발라주겠습니다. 자, 오일을 발라주고 체결!
체결! 으쌰 보자. 그리고 오일 필터 체결 값이 이십이니까 이십으로 맞춰주고 체결해 보겠습니다. 이십 뉴턴미터인데 너무 많이 돌아가는 것 같은데? 불안하지 왜 이렇게. 전용 캡이라더만은 씨, 안 맞노. 어씨. 어, 야, 이거 전용 캡이라 하는데 안 맞는 것 같은데. 이 전용 캡이라 해서 산 거란 말이야. 이십 뉴턴미터로 맞춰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토크가 안 걸려. 야, 이 전용 캡인데도 씨, 안 맞으면 어떡해. 봐, 이 헛, 헛돌면 어떡해. 와, 씨. 뭐야, 이거 캡 별로네. 그 줘봐봐. <laughs> 진짜 난리 났다, 지금. 아, 이건 찌그러진데, 잘못하면. 이거 풀라고 산 건데. 제발. 어, 됐다. 이야, 딱 걸렸다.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이 좀 토크 끝났다. 이번엔 드레인 볼트. 오일 필터를 교체를 하면 이백 밀리리터를 더 넣더라고. 일단은 내가 거기 채워놨거든. 쉬운 게 아니구나, 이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게 토크 값이 몇이지? 이십삼 뉴턴미터. 이십삼보다 조금 더 주자.
빠가 난다.
아이, 그 정도는 오차는 있다. 어, 뭐야? 손을 바로 조이는데?
어?
이렇게 살살 조인다고? 이십삼, 삼 맞는데? 왜 불안하노? 더 돌려야 될 것 같아. 그런 느낌인데.
몇 바퀴 돌렸는데? 아까 풀 때 몇 바퀴 돌렸는데?
그건 몰라. 어, 됐다, 됐다. 이십삼 하면 되겠다. 자, 그리고 이게 오일 필터에 넣었으니까 삼천백만 넣어봅시다.
오토바이에서. 야, 진짜 애매하게 들어가네.
맞지? 아, 그러니까 삼천백이다, 삼천백.
한 통 꽁으로 날리는 거 아니야?
자, 넣어볼게요. 세면은 이제 난 망하는 거다. 자, 천천히 넣어봅니다. 잘 들어간다. 좀 빨리 넣어도 되겠는데. 야, 발 아파. 벌 서는 느낌이다. 아, 힘들어. 팔이 너무 아프다. 이러고 또 기다려야 되잖아. 이러면
삼천백 맞춰놨잖아.
어, 삼천백 조금 넘게 맞춰놨는데, 이게 오일 필터까지 해서 삼천이백인가, 아, 삼천삼백 넣어라 돼 있더라고. 전화 안 받습니다. 됐어. 이 정도면 딱 되겠지. 선 안에만 들어가면 된다며.
응.
오케이.
조금 많은 것 같기도? 아, 아닌가?
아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올라온다, 이.
끝! 저 안에만 들어가면 된다 했다. 아, 힘들어. 자, 그럼 이걸 좀 정리를 좀 해볼까? 이거 빼고, 이것도 빼고. 아, 난리 났다 진짜. 아, 이거 타는 냄새 나겠는데? 달리면? 파츠 클리너로 닦으면 되겠지? 일단 밑에 안 새거든, 볼트. 오케이, 패스. 여기도 한번. 와, 그래도 이게 토크가 났다. 아까 그 저거 조명 캡이란 말이야, 대형 거. 근데 안 맞네. 토크 안 나네. 마지막에 포 똘더라. 야, 이거 파츠 클리너로 한번 닦을까?
저 체인 클리너로라도 닦아?
아, 그니까 체인 클리너로 한번 닦을까?
아, 딱 뭔데 뭐
여기서 빠졌어? 여기서 빠졌어? 여기네. 여기서 빠졌네.
어, 야, 니 그거 고무 빨아놨는데?
맞네. 사갔네. 요거 요렇게 해야 되는데 사갔네. 맞지?
응.
어쩔 수 없다.
그거 없으면 카울에 진동 올걸.
요거는 내가 따로 사가지고 일단 붙이는 걸로 하고.
센터 하고 싶다.
아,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생각보다. 아, 이 전문가가 아니니까. 자, 분해 역순. 근데 이거 안에 진짜 더럽네. 뭐야 이거 안, 어, 기름때다. 야, 클리너 한 번만 줘봐, 진호. 그냥 여기 바닥 한번 싹 뿌리, 여기, 요, 여기 한번 뿌려줘. 어. 이게 고착돼 가지고 됐다, 더럽네. 여기 방열 테이프를 하나 사서 붙여야겠다. 됐다. 이 정도면 양 붙여봅시다.
야, 너 이거 캡도 안 땄냐?
뭐?
캡.
무슨 캡?
오일캡.
오일캡 안 샀냐고?
안 땄냐고.
아, 닫아야지.
너무 세게 쪼아놓은 거다.
그때처럼 아까 안 풀리더라 이거. 아, 이게 제일 힘들다. 근데 진짜 이거 붙이는 거. 아, 이거 너무 힘드네.
들어주면 내 거 갈아주겠지.
어, 요 밑에 잡아야 된다. 어, 잡아줘.
이거 연결, 아.
어, 이거 연결하려고. 오케이, 됐어. 요 안에 걸 먼저 잠궈야 되거든, 요거를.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이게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좀 낫네. 베스파 오셨어?
그럼 안 되는가 보지.
너무 힘듭니다, 이거. 잘 안 되네요, 마음대로.
예, 그렇습니까?
나사 록타이트 안 빨리더라.
어.
그래? 아, 풀리나?
풀리면은, 풀리면 교체하지 뭐.
사월에는 그냥 좀 닦아놓고 내, 내 그거, 그거 줄게, 폼.
나중에 광택제로 다시 닦지 뭐. 어, 나중에 세차를 한번 하러 가든가.
그걸로 한번 뿌려서 닦아. 배차!
아하하하하. 끝! 아, 끝났다.
얼마나 걸렸습니까?
세 시간요. <laughs> 맞지?
세트하면 얼마나 걸립니까?
한, 한 시간 안에 끝나죠. 거의 한 시간 안 걸리지.
한 시간 안 걸리지?
네. 으쌰. 어, 안 보여. 오케이. 절반 정도 들었죠. 하나네. 아, 그리고 밑에 기름 새는 거 없고. 아씨, 난장판 났다. 여기도 기름 새는 거 없고. 끝! 내가 다시는 안 한다.
어, 내 거 연기 나는데? 어, 내 거 연기 나는데 지금? 야! 내 거 연기 난다!
어, 기름 냄새 나는 것 같아.
기름 샌다고?
<laughs>